안녕하세요. 수지광성교회 안드레 목사입니다. 온라인 신앙 강좌로 큐티하는 방법 여덟 번째 순서로 적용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적용의 사전적인 의미에는 어디에 맞추어 씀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큐티에 있어서 적용이라는 것은 성경의 진리를 개인의 신앙과 삶에 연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적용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자신의 삶을 매 순간 성찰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적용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문제에 대한 답을 주신 것에 대하여 올바른 태도로 반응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적용 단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적용에는 크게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하나는 묵상을 통해 붙든 말씀을 삶의 무대로 올리기 위한 결정의 측면과 말씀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르는 말씀과의 동행의 측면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의미에서 적용은 내 삶의 주인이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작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큐티에 있어서 올바른 적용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사항들을 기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로, 적용에는 어제의 삶에 대한 회개가 포함됩니다. 이것은 적용할 때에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바로 너 어제 이랬었지라는 하나님의 지적을 듣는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적용에는 지금 나에 대한 하나님의 세워줌이 포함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격려입니다. 넌 괜찮아. 넌 정말 훌륭해. 넌 여전히 가치 있어. 넌 변함없는 나의 자녀란다 라는 하나님의 격려입니다. 적용을 할 때에 나에 대한 하나님의 세워주심을 분명히 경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즉, 적용하는 가운데 회개를 하는 데에만 너무 집중하지 말고 나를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적용에는 오늘 살아갈 내 삶에 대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지시가 포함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이것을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계속 기다려야 하는지 등으로 갈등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큐티를 통해 때가 차서 경륜의 때가 되면 그분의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다음으로는 적용의 사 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적용은 개인적이어야 하고 구체적이어야 하고 가능한 것이어야 하며 그리고 점진적인 것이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첫째로 개인적인 적용입니다. 큐티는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 만남이므로 적용은 나에게 해야 합니다. 큐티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나를 성찰하는 시간입니다.
만약에 적용이 개인적이지 못하다는 것은 단체적으로 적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나 인간 혹은 우리 성도라는 대상을 향해 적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 말씀을 아내가 좀 들었으면 좋겠다든지 남편이 들었으면 좋겠다든지 아니면 자녀가 들었으면 좋겠다든지 하면서 다른 사람을 자꾸 들먹여서는 안 됩니다. 둘째로 구체적인 적용입니다. 구체적 적용은 내가 오늘 어떤 일에 어떻게 하는 부분까지 짚어보는 적용을 의미합니다. 큐티가 구체적이라는 것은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와 같은 세세한 부분까지도 다 하나님께 여쭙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라는 말씀을 받았으면 그 모든 사람이 나에게는 누구를 뜻하며 또 그 관용을 어떻게 베풀라는 것인지 하나하나 다 하나님께 여쭙는 것입니다. 셋째로 가능한 적용입니다. 가능한 적용은 오늘 내가 지금 당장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적용을 말합니다. 큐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루 내게 전혀 변화가 일어날 수 없다면 그것은 실행 불가능한 적용을 했기 때문입니다. 넷째로 점진적인 적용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큐티를 통해 얻은 교훈이 목표라면 결단과 적용은 내가 목표를 위해 어떻게 실천해 나갈지 행동 계획을 짜나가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적용에는 한 단계 한 단계 징검다리를 놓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적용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저는 수지광성교회 안드레 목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